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3장 1절 그리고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대를 구분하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대부분의 그 시대 구분들이 어떤 사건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주전, 주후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요. 그렇죠? 종교개혁이나 산업혁명 그런 어떤 이러한 사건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 사건 전과 후로 나누게 됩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그럴 겁니다. 아이폰이 나오기 전, 그리고 아이폰이 나온 후, 아니면 핸드폰이 나오기 전, 스마트폰이 나온 후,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것입니다. 요즘 시대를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코로나 전, 코로나 후, before 코로나, 애프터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지금의 이 시대가 코로나 전과 후를 결정하는 시간이라고들 이야기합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가에 따라서 이후 코로나가 온전히 종식된 후에 어떠한 삶을 살게 될 것인가 라는 것들이 결정된다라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며 이 시기에 중요한 것들을 이 코로나 이후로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라는 질문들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어달리기 해보신 적 있으시죠? 어렸을 때 국민학교에서 꼭 마지막에 보면 엄마들이, 부모님들이 이어달리기를 합니다. 이어달리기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잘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통, 그렇죠? 바통이라고 하죠. 바통을 얼마나 잘 전달해 주는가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잘 달려도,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 이 바통을 잘못 전달해 주면 실격이 돼버립니다. 코로나 이전에 우리의 삶이라는 그러한 바통, 코로나 이전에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 있어서 이 바통, 삶의 바통이라는 중요한 것들을 코로나 이후의 모습에, 우리의 모습에, 또 우리의 가족들의 모습에, 신앙의 동역자들의 모습에 어떻게 이 바통을 전해줄까? 이 바통을 어떻게 전해주는지에 따라서 그 코로나 이후의 삶이 결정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바통, 신앙의 바통, 삶의 바통을 내가 잘 붙들고 있는가? 또 그 바통을 온전히 잘 전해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셨습니까? 어떻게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모태 신앙인 분도 계실 것이고, 스스로 아, 교회가 참 좋은 것 같아 라고 나온 분도 계실 것이고, 친구 혹은 가족의 권유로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돌아다녀 보니 교회가 참 따뜻한 것 같아요 라고 해서 나오신 분도 계실 것이고, 사람들이 좋아서 그 사람 보니까 교회 가고 싶어요 라고 해서 생각하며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이것을 크게 나누어서 보면 스스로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이 계실 것이고 다른 사람의 권유로 신앙생활을 시작한 분이 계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은 어떨까요? 우리의 신앙은 내가 결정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 이끌어주고 다른 사람 누군가가 불러서 또 누군가가 선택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것일까요? 요즘 온라인 예배와 현장 예배를 병행하고 또 코로나가 잠깐 주춤할 때는 현장 예배 함께 하십시다, 얼굴 한번 보십시다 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 질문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반응을 하죠. 이번 주는 한번 교회 가볼게요. 아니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중요한 결정들을 스스로 하게 됩니다. 물론 이 방역이나 예배의 참석이 개인의 결정의 영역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이 계속 반복되면서 이러한 현상이 확장되면서 드는 생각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래, 예배를 참석하는 것 내가 결정하고 어떻게 말씀을 봐야지 어떤 이러한 것들을 내가 스스로 결정하면서 혹시나 신앙의 중요한 부분까지 그냥 개인의 결정에 내어 맡겨버리는 것은 아닐까? 신앙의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까지 그래, 네가 결정해. 너의 선택에 달려있어. 그렇게 결정하는 게 좋은 거야 라고 내버려 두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개인의 결정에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 결정을 온전하게 이끌어주는 것, 그 결정이 참 진리에 이르도록 이끌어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까? 아멘입니까? 우리는 오랫동안 이런 얘기를 들어왔습니다. 부름받은 사람을 위한 이야기를, 이미 부름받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 설교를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또 부름받은 사람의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는 이미 익숙합니다. 부름받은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행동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야 돼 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이미 익숙합니다. 우리가 건강한 교회에 출석하고 있고 찬양도 하고 예배에 참석하고 있으니 우리는 이미 부름받은 사람이야, 나는 이미 부름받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며 그것을 시작해 버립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 시점에 과연 그러한가라는 것을 우리는 스스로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신앙의 핵심적인 요소가 바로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부르심, 하나님의 자녀로의 부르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을 살펴보니 온통 부르신 이야기가 계속 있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부르신 이야기로 온 성경이 가득 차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모세를 부르셨고 사무엘, 다윗, 이사야, 예레미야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오셔서도 12제자를 부르셨고 사도 바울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 성령께서 오셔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계속 계속해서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 가운데 특별히 먼저는 이사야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40장부터를 우리가 다른 조금 세부적으로 더 이야기를 하면 제2 이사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1장에서부터 39장까지 이야기 앞에 쓴 부분과 쓴 시대가 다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배경이 다르며 그 의미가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앞부분인 제1 이사야는 웃시야에서부터 히스기야 시대에 있어서 선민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모든 열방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너희가 고생 가운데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앞의 이야기고, 오늘 본문이 담겨있는 제2 이사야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미 포로가 된 고통 가운데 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40장부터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가 된 상태에서 쓰여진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사야 이야기를 읽다 보면 우리 마음 가운데 되게 위로가 되고 가장 흡족하고 힘이 되는 이야기가 어디서부터냐면요. 이사야 40장부터입니다. 이사야 40장부터 계속 이야기하는 이야기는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고 너는 내 것이며 네가 물 가운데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이사야 40장에서부터 계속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제2 이사야의 이야기는 언제 쓰였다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미 포로가 되어 있는 상황.
이미 절망 가운데 빠져 있고 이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상황은 이미 온통 전쟁 중이고 온통 난리가 나고 이미 포로가 된 상황인데 계속해서 소망을 이야기하고 부르심을 이야기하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이제 더 이상 절망이 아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기 때문에 너는 더 이상 좌절이 아니고 너는 이제 소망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부르신 이가 누구시냐? 창조하신 여호와, 말씀하시는 여호와, 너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제 너를 부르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게다가 당장 일어날 일이 아님에도 확실하다, 그것이 확실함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라는 현재형으로 계속 이야기합니다. 성경을 읽으실 때 현재형으로 쓰였던 예언의 말씀은 당장 일어날 것처럼 명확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말씀은 너에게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말씀하기 위하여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우리를 부르신 분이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를 부르신 분이 그냥 어떤 목사님, 어떤 장로님, 어떤 권사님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만물을 지으신 주관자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좋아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내가 권사니 장로니 직분을 맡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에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공동체에 있으니 나는 괜찮아요. 아, 나는 괜찮아요. 됐어요. 나는 괜찮아요. 이것은 온전한 부르심이 아닙니다. 나는 예배에 참석하고 있으니 괜찮아요? 아니요. 왜 예배에 참석하게 하셨는지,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떠한 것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부르심을 생각하면 모세의 떨기나무나 어떤 환상 같은 거, 하나님의 음성을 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많은 신앙의 인물들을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의 상황이 어떠했는가? 하나님의 부르심이 안전한 공동체에 머물러 있을 때 부르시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무엇이든 해도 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처절하게 싸워내고 힘들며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애쓸 때 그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평안할 때, 잘 나갈 때, 우리가 상을 받고 높은 자리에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지 않더라고요. 우리가 치열하게 싸울 때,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할 때, 심지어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 쓰러졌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더라. 우리의 손을 잡고 우리를 일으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더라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곳은 우상이 가득했던 곳이었습니다. 외양으로는 풍요롭고 부유하고 화려한 문화가 있는 곳이었지만 영적으로는 매우 피폐했던 그러한 곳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어딘지도 가르쳐 주지도 않으시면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훈련시키셨습니다. 사무엘을 부르신 상황은 엘리라는 선지자가 배가 불러서 의자를 이렇게 끼웃끼웃 하다가 뒤로 쿵 넘어져 죽을 정도로 그렇게 영적으로 나태해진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엘리라는 선지자의 아들들은 방만히 행하여 방자히 굴어서 재물을 손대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궤를 빼앗길 정도로 무력하고 무디어지고 교만해졌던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 어린 사무엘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사야 역시 이와 같이 이미 포로된 상황에서 오늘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코로나로 온 나라가 또 온 세상이 힘든 이 상황 가운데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여러분을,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말씀하기 위하여 이 시대와 이 지역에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부르심은 그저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안전하다, 나는 안전하다, 나는 괜찮아요 라고 하는 그러한 노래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그렇게 처절하게 싸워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은 이렇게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들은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라 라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된 은혜들로 그들과 처절하게 싸워가는 그들과 함께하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하는 조력자가 되어서 그들이 치열한 삶에 목매어 끌려가는 것에 그것을 그만두게 하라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아, 교회가 이야기하는 것, 교회가 제시하는 것이 나의 부르심입니다 라고 쉽게 생각해 버립니다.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우리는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라는 공동체가 제시하는 부르심과 하나님과 나와의 개인적인 관계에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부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 다니는 것에 만족하지 마십시다. 봉사하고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부르심이라고, 우리가 움켜쥐어야 할 바통이라고 여기지 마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삶의 현장으로, 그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 치열하게 싸우며 아브라함이 부름받은 그 장소, 사무엘이 부름받은 그 장소, 이사야가 부름받은 그 장소, 코로나로 치열하게 싸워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 그 부르심에 함께 부대끼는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밑바닥에 인정받고 싶은 욕구, 선택받고 싶은 그러한 욕구가 있습니다. 그 욕구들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오래된 책 제목이죠. 그러한 이야기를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이 말을 바꾸어서 이야기하면요. 너는 선택받았어. 너는 존귀한 사람이야. 너는 부름받은 존재야. 라는 이야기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 한번 쓱 바라보세요. 괜찮아. 한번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충분합니다. 이 부름받았다는 이야기가 구약에는 뭔가 건져내어서 다른 곳으로 옮겨졌다라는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신약에서는 조금 다르게 사용이 됩니다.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에서 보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택하사 예정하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구약에서는 불렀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신약에 오니까 택하셨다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더라는 겁니다.
에베소서를 쓴 사도 바울은 구약에 불렀다라는 단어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알고 있는 구약에 부르셨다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택하셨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쓴 편지에 보면 전반적으로 택함받은 나, 택함받은 여러분, 택함받은 우리 교회, 계속해서 택함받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히브리어나 헬라어에 보면 특별한 용법이 하나가 있는데요. 사람들이 사용하는 단어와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향하여 사용하는 단어가 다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사용하는 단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단어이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사람들을 향하여 사용하시는 거룩한 단어라고 별도로 구별지어서 사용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선택하다, 택하였다, 이 택하였다라는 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이레오마이와 에클레고마이라는 이 두 가지 단어가 있는데, 이 첫 번째 단어인 아이레오마이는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이거 골랐어, 내가 이거 선택했어 라는 말로 사용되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용된 이 택하셨다라는 이야기는요, 이 에클레고마이라는 단어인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특별하게 선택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특별한 목적으로, 특별한 계획으로 선택하셨을 때 사용하는 단어라는 겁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제비 뽑듯이 아무렇게나 주사위 돌려서 뽑혀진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특별하게 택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이 에베소서의 말씀은 한 번 더 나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이 택함 받은 시점이, 선택한 시점이 너희가 잘했을 때, 우리가 성공했을 때가 아니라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창세 전에 구약보다 더 앞서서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선택하셔서 예비하고 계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러한 존재다. 너희가 바로 그러한 존재다라고 사도 바울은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 전부터 구약에서부터 계속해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그냥 내가 이런 직분을 받았어요. 내가 이런 교회에 출석을 하고 있어요. 봉사하고 있어요. 라고 그냥 퉁 하고 해버릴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창세전부터 계획하셔서 마음을 정하고 부르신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럼 이런 하나님의 선택이 어떻게 바통이 되어서 코로나 이후에 우리를 견고하게 하며 믿음의 식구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실 때 그가 하는 일들은 그대로 유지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바꾸셨습니다. 사도 바울 그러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좋은 혈통과 좋은 가문과 좋은 것들을 배우고 좋은 것들을 누렸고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잘 찾아다니며 또 사도 바울이 계속했던 이야기 이름 무엇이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고발하고 고소하며 글을 쓰고 논리적으로 하나하나 이 사람들을 잡아내는 일들을 하는 일이 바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했던 일들입니다. 그랬던 바울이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시고 난 후에 자, 그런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 너는 새롭게 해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신 후에는 유대적인 전통, 그가 배우고 함께한 것들을 오히려 그가 자랑했던 것들은 배설물로 만들어 버리시고 그가 해왔던 것들 중에 공부하며 체계화하며 편지하며 사람들을 찾아다녔던 것들은 그대로 계속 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체계화했고 예수님의 가르침들을 온전하게 글로 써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사도 바울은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를 부르실 때 내가 너를 제자로 부를 거야. 내가 너를 사도로 부를 거야. 내가 12제자 중에 처음으로 부를 거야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는 여전히 어부였습니다. 그 어부였던 베드로를 다시 여전히 어부로 부르셨습니다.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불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하는 역할은 동일합니다. 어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이들과 같이 흘러가는 것들을 낚는 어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 온 피조 세계를 주워 담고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동일하게 어부로 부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충돌에서 벗어나 다른 곳에서 영역을 확장하라고 부르신 것이 구약의 부르심이었다면 신약의 부르심은 우리가 부름받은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대로 그대로 그 일을 하면서 그 일이 사명이며 소명이며 부르심이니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미와 가치를 생각해 보아라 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구약의 부르심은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하는, 네가 가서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라 라는 것이 구약을 통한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셔서 베드로를 향하여 너는 여전히 어부다. 사도 바울을 향하여 너는 여전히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라라고 여전히 하던 일들을 계속하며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뜻을 드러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거룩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온전함이며 예수님을 통한 부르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직장에서, 가정에서, 지역사회에서 부르심 받은 이로 행하는 그것이 바로 거룩이라는 겁니다. 내가 교회에 나왔으니, 내가 교회에서 직분을 받았으니, 내가 교회 안에서 이러한 봉사를 하니 나는 거룩합니다. 아니요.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부와 똑같은 일을 해라. 사람을 똑같이 만나면서 그 일들을 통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해라. 그 일들을 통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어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흠이 없게 하시려고, 거룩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아들로, 자녀로 택하셨다라고 에베소서는 이야기합니다. 당시 시대에는 아들만이 상속할 수 있습니다. 아들만이 전달할 수 있고 아들만이 바통을 전해줄 수 있기에 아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들로 우리를 삼으심으로, 자녀로 삼으심으로, 우리를 접붙이심으로 우리가 우리의 귀한 부르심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믿음의 가족들에게, 신앙의 식구들에게 그것을 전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가 붙잡고 있던 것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더 빠르게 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관도 달라져 갑니다. 뻔히 안정적인 회사를 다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나의 가치관이 아니에요 라고, 나의 삶의 워라밸에 맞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하며 그것을 정리하고 나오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직업이 생기고 또한 없어지는 주기가 매우 짧아졌고 빨라졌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부여잡고 있었던 것들이 더 이상은 안정적이지 않고 확실하지 않고 우리가 이것이 중요해 라고 잡았던 것들이 이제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요소들이 되어버린 것 같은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을 붙잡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하며 그 변하지 않는 바통을 붙잡고 우리 스스로를 다시 한번 견고하게 하며 코로나 이후에 우리 자신과 신앙의 후배들에게 그것을 전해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로마서 11장 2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부르신 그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거듭거듭 말씀하고 계십니다. 절대 후회하심이 없다는 그 부르심을 붙들고 그 부르심의 감격을 다시 한번 회복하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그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해달라고, 우리의 열정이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을 다시 한번 회복하게 해달라고 간구하시는 이 예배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부르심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가시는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그 바통을 붙들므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일어서며 다시 한번 시작하는 우리 신림교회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 우리의 삶의 치열함 가운데서 삶에 싸워나가는 그 자리에서 부르신 그 부르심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행여나 우리의 마음이 뒤로 물러가서 안이하게 그냥 나태하게 그렇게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다시 한번 회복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시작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그 부르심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